어느 날 한 제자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고 어깨는 잔뜩 움츠러들어 있었습니다. 마치 세상의 짐을 홀로 떠안은 사람처럼 표정에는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잠시 부처님 앞에 서 있다가 힘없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부처님, 세상은 온통 걱정거리뿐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 마음이 불안합니다. 몸이 조금만 이상해도 혹시 큰 병이 아닌가 걱정이 되고 밖에 나가면 무슨 사고가 생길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밤이 되면 피곤한 몸은 쉬고 싶어 하는데 머릿속은 멈추지 않고 온갖 생각으로 가득 차 괴롭습니다. 어떤 날은 다가오지도 않은 내일을 미리 상상하다가 마치 그 일이 지금 당장 일어난 것처럼 가슴이 뛰고 땀이 납니다. 그 순간은 현실보다 더 현실처럼 느껴져서 더욱 힘듭니다. 부처님, 저는 도대체 이 근심을 어떻게 해야 사라지게 할 수 있을까요? 제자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는 답을 듣고 싶다기보다는 누군가 자신의 괴로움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듯 했습니다. 마치 어두운 방 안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처럼 벗어나고 싶지만 출구가 보이지 않는 듯한 고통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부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은 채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은 차갑지 않았습니다. 마치 깊은 연못이 바람조차 흔들지 않고 고요히 맑음을 간직하듯 부처님의 시선은 그저 고요하고 따뜻했습니다. 그 시선 속에서 제자는 잠시 안정을 느꼈습니다. 누군가의 꾸지람도 성급한 충고도 없었기에 그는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다는 듯 마음을 놓았습니다. 부처님은 이윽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근심과 걱정은 마음이 스스로 만들어낸 허상이다. 눈앞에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려낸 그림일 뿐이다. 허상을 붙잡으려 할수록 그것은 더욱 커진다. 그러나 그것을 흘려보내고 자비와 지혜로 마음을 채울 때 비로소 참된 평화가 찾아온다. 그 말씀은 결코 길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자의 귀에는 깊고 울림 있는 소리로 다가왔습니다.
부처님의 목소리는 나지막했지만 그 안에는 마음을 흔드는 힘이 담겨 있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단순히 지식이 아니라 마치 오래된 상처 위에 조용히 얹힌 약초 같은 위안이었습니다. 그는 가만히 부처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순간 제자의 마음속 깊은 어둠 속에 작은 등불 하나가 켜진 듯 했습니다. 그 등불은 아직 희미했지만 어둠을 완전히 몰아내지 않아도 그 빛만으로 길이 보였습니다. 그 빛은 제자에게 괜찮다, 아직 희망이 있다는 마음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속으로 곱씹었습니다. 걱정은 허상이다. 허상은 잡히지 않는 그림과 같다. 나는 지금껏 그림자를 붙잡으려 애써온 것이구나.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자 그의 어깨가 조금 내려앉는 듯 가벼워졌습니다. 숨도 한결 깊어졌습니다. 비록 모든 근심이 한 번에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그가 헤매던 어두운 방 안에 작은 불빛이 켜진 듯한 안도감이 찾아왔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단지 걱정을 버려라는 훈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걱정이 허상임을 알아차리라는 안내였습니다. 제자는 그 차이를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걱정을 없애려 애쓰면 애쓸수록 더 커졌던 이유, 그것은 실체 없는 그림자를 붙잡으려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허상을 허상으로 알아차리는 순간 비로소 마음은 스스로 고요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자의 마음속에 잔잔한 파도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근심을 없애려는 싸움이 아니라 허상을 허상으로 알아보는 눈이 바로 지혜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날 제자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그 짐이 실체가 아닌 그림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오랜만에 숨 쉴 만한 평화가 스며들었습니다. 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몸이 자꾸 피곤합니다. 마음은 자꾸만 불안을 키웁니다. 혹시 큰 병이 시작된 건 아닐까? 내일은 더 심해지면 어떡하나? 이렇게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결국 병보다 걱정이 더 저를 괴롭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걱정은 눈으로 잡히지 않는 그림자와 같다.
햇빛이 비치면 그림자가 드리워지듯 네 마음속 작은 불안이 커져서 너를 더 크게 괴롭히는 것이다. 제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그림자라 하셨는데 부처님. 그렇다면 이 걱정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차분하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그것은 허상이다. 실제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네 마음이 이미 무서운 이야기를 만들어 놓은 것이다. 거울에 비친 그림자를 붙잡으려 해도 잡히지 않듯 걱정도 마음이 만들어낸 그림자에 불과하다. 제자의 눈빛이 조금 누그러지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허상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부드럽게 손가락을 들어 등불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방 안에 불을 켜면 그림자가 사라지듯 마음속에 지혜의 불을 켜면 걱정이 실체가 아님을 알게 된다. 밤에는 나무와 바위가 괴물처럼 보이지만 아침 햇살이 비치면 그것이 평범한 나무와 돌임을 알게 되는 것과 같다. 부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는 깊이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저를 괴롭힌 것은 병이 아니라 제가 스스로 만들어낸 그림자였습니다. 앞으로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이것은 허상일 뿐이다 하고 알아차리겠습니다. 부처님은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이미 마음은 가벼워진다. 제자가 깊은 고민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근심으로 가득했고 눈빛은 한껏 지쳐 있었습니다. 며칠째 편히 잠을 이루지 못한 사람처럼 걸음걸이도 무거워 보였습니다. 제자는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밤마다 괴롭습니다. 잠자리에 누우면 온갖 걱정이 몰려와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내일은 일이 잘 풀릴까? 혹시 큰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까? 별일 아닌 작은 일도 제 마음속에서는 크게 부풀려지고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이 머릿속에서 끝없이 불어나 저를 괴롭힙니다. 눈을 감으면 그 생각이 더 선명해지고 끊으려 하면 오히려 더 또렷해져 밤새 뒤척이기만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막상 내일이 되면 제가 밤새 붙잡고 있던 그 걱정의 절반 이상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밤이 오면 저는 똑같은 걱정에 빠지고 맙니다. 부처님, 저는 왜 이렇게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일까요? 부처님은 제자의 이야기를 고요히 들으셨습니다. 잠시 눈을 감으신 채 깊이 헤아리듯 침묵하셨다가 온화한 미소와 함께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마치 바람 위에 글씨를 쓰는 것과 같다. 네가 아무리 또박또박 글자를 새겨도 바람은 흩어지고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걱정도 이와 같다. 네가 온 힘을 다해 붙잡으려 해도 결국 흩날려 사라질 뿐 실체는 남지 않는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잠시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은 듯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말씀을 들으니 제 마음이 허공에 글을 새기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을 일에 애써 힘을 쓰고 있었군요. 하지만 걱정이 떠오르면 저도 모르게 그것을 붙잡게 됩니다. 붙잡지 않으면 더 불안해질 것 같고 손에서 놓으면 큰일이 날 것만 같아 쉽게 내려놓지 못합니다. 이 습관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잔잔히 미소 지으셨습니다. 걱정은 바람과 같아서 네가 붙잡지 않아도 저절로 흘러간다. 문제는 바람이 아니다. 문제는 그 바람을 꼭 붙잡으려 하는 내 마음이다. 그 마음이 걱정을 더 크게 만들고 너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이다. 밤에 누워있을 때 떠오르는 근심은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의 그림자일 뿐이다. 그림자는 붙잡아도 잡히지 않고 두려워해도 실체가 없다. 네가 그것을 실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고통이 생기는 것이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숨을 고르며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부처님께 고개를 들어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제가 괴로웠던 것은 내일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제가 스스로 크게 만들고 그 허상을 붙잡으려 했던 것이었군요. 마치 허공에 글을 쓰면서 그 글자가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는 것처럼 저는 스스로 부질없는 짐을 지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눈을 감고 한참 동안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걱정이 떠오른다 해도 그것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않고 바람처럼 흘려보내겠습니다.
붙잡지 않아도 저절로 사라지고 놓아두면 어느새 흩날려 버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걱정을 쫓아가느라 내 마음을 괴롭히는 대신 그 자리를 평화와 고요로 채우겠습니다. 제자의 목소리는 처음보다 훨씬 부드러워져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더 이상 두려움의 그림자가 아닌 가벼워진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자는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괴롭히던 수많은 근심은 실체 없는 바람 같은 것이었음을, 그리고 그 바람을 억지로 붙잡으려 했던 마음이 진짜 괴로움의 뿌리였음을. 제자는 두 손을 합장하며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바람 위에 글을 쓰지 않으리. 걱정은 걱정으로 두고 나는 그 자리에 평화를 심으리. 그의 마음은 처음 부처님을 찾아왔을 때와는 전혀 달라져 있었습니다. 무겁던 근심이 내려앉고 대신 맑은 고요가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제자가 다시 부처님께 다가와 깊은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걱정이 남아 있었고 목소리는 떨림이 묻어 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자꾸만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을 붙잡고 걱정합니다. 앞날을 제가 마음대로 막을 수도 없으면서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나, 나쁜 상황이 닥치면 어쩌나 하고 불안해집니다. 마치 흐르는 강물을 두 손으로 움켜쥐려 하는 것처럼 걱정은 제 손에 잡히지도 않으면서도 마음을 무겁게 하고 괴롭게 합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하면 놓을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말을 조용히 들으신 뒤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부드럽게 대답하셨습니다. 네 말이 옳다. 걱정은 참으로 강물과 같다. 강물은 네가 붙잡으려 하지 않아도 저절로 흘러가며 그 흐름을 막을 수 있는 이는 아무도 없다. 그런데 사람은 자꾸만 그 강물을 붙잡으려 하고 흐름을 멈추려 하니 스스로 괴로워지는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도 쉽게 마음이 놓이지 않는 듯 다시 조심스럽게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말씀은 알겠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은 늘 걱정으로 가득합니다. 혹시 강물이 갑자기 멈추면 어쩌나, 물이 말라버리면 어떻게 하나. 이런 두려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머리로는 강물이 스스로 흐른다는 것을 알지만 마음은 여전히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눈을 감으시더니 마치 실제 강가에 앉아 흐름을 바라보듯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은 네 두려움과 상관없이 흘러간다. 네가 멈추면 어떡하지 하고 근심해도 멈추지 않고 물이 마르면 어쩌나 하고 불안해해도 자연은 제 길을 따라 흐른다. 걱정도 이와 같다. 네가 붙잡으려 할수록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놓아주면 저절로 흘러가 버린다. 강물은 내 손으로 가둘 수 없듯 걱정도 내 힘으로 붙잡아둘 수 없다. 다만 두 손을 펴고 흐름을 바라볼 뿐이다. 그것이 지혜다. 제자는 잠시 고개를 숙이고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었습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듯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제 걱정은 결국 제가 스스로 만든 강물의 그림자 같은 것이군요. 저는 흘러가는 것을 억지로 붙잡으려 했고 멈출 수 없는 흐름을 멈추려 했던 것이네요. 그래서 제 마음만 더 괴로워진 것이었군요. 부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며 제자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미소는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음을 전하는 듯 했습니다. 제자는 깊이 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습니다. 긴 호흡 속에서 그동안 가슴을 짓눌렀던 돌덩이가 조금은 내려앉는 듯한 가벼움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처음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그 순간 제자는 마음속 깊이 깨달았습니다. 걱정은 실제 강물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 붙잡으려 했던 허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강물은 내가 걱정하지 않아도 흐르고 바람은 내가 불안해하지 않아도 스스로 분다는 것을. 내가 할 일은 억지로 막거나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 흐름을 지켜보고 받아들이는 것이란 사실을. 제자는 두 손을 모아 합장하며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는 흐르는 강물을 억지로 붙잡지 않으리. 걱정을 억누르려 하지 않고 그저 흘러가도록 두리. 그 속에서 평화를 배우고 살아가리. 제자의 마음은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무겁게 얽혀있던 근심은 조금씩 풀어지고 그 자리에 잔잔한 고요와 평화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제자가 다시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그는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떨군 채 마음속 깊은 고민을 꺼내놓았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걱정은 허상이고 붙잡을수록 커지며 결국 바람처럼 흩어지고 강물처럼 흘러간다는 것을요. 하지만 막상 걱정을 내려놓고 나면 제 마음이 텅 빈 듯 허전합니다. 마치 오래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는데 빈손이 된 것 같아 오히려 불안합니다. 이 빈자리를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에는 따뜻한 연민과 깊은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잠시 침묵하시던 부처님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깨달음을 얻었구나. 걱정을 흘려보내면 마음은 빈 그릇과 같다. 그 빈 그릇은 반드시 무엇인가로 채워지게 되어 있다. 만약 다시 근심과 불안으로 채운다면 그릇은 예전과 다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 자리에 자비와 지혜의 씨앗을 심는다면 그 마음은 시간이 흐르면서 향기로운 꽃밭이 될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자비와 지혜의 씨앗이라 하셨는데 저 같은 사람도 그것을 심을 수 있습니까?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손바닥을 펴보이며 차분히 설명하셨습니다. 자비란 다른 사람을 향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이다. 네가 지치고 힘들 때 나는 왜 이 모양이냐 하고 책망하지 말고 괜찮다, 오늘도 애썼다 하고 다정히 위로하는 것이 자비니라. 자비의 마음은 내 안의 상처를 부드럽게 어루만지고 걱정이 뿌리내릴 틈을 막아준다. 그리고 지혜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힘이다. 어둠 속에서는 나무도 괴물처럼 보이고 바위도 두렵게 보인다. 그러나 아침 햇살이 비치면 그것이 단순한 나무와 돌임을 알게 된다. 마찬가지로 지혜의 눈을 뜨면 이 걱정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일 뿐이구나 하고 알아차리게 된다. 그 순간 허상은 흩어지고 마음은 고요해진다. 제자는 그 말씀을 곱씹으며 깊이 숨을 내쉬었습니다. 얼굴에는 차츰 미소가 번져갔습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걱정을 없애는 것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에 무엇을 심느냐가 더 큰 지혜였군요. 앞으로는 제 마음 밭에 자비와 지혜의 씨앗을 심겠습니다.
그 씨앗이 자라서 언젠가 평화의 꽃을 피우게 하겠습니다. 부처님은 빙그레 웃으시며 마지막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래, 걱정의 씨앗을 뿌리면 근심이 자라고 자비와 지혜의 씨앗을 뿌리면 평화가 자란다. 마음밭은 네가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풍경으로 변한다. 오늘부터는 내 마음 밭에 자비와 지혜를 심고 가꾸어라. 그것이 근심을 줄이고 평화를 얻는 가장 바른 길이다. 제자는 두 손을 모아 합장하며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속에는 이제 걱정 대신 잔잔한 평화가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괴롭힌 것은 결코 세상의 문제가 아니라 비워진 자리에 무엇을 심을지 알지 못했던 자신의 마음이었음을 말입니다. 이제 그는 걱정 대신 자비와 지혜를 심으며 한 걸음 더 평화로운 삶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누우면 누구나 그날 있었던 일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때 마음이 고요하다면 편안히 잠들 수 있지만 걱정이 많은 날에는 머릿속이 시끄러워집니다. 내일은 일이 잘 풀릴까? 혹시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만약 잠을 못 자면 내일 하루가 힘들어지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하지만 걱정한다고 해서 잠이 더 잘 오는 건 아니지요. 오히려 눈만 말똥말똥해져 밤은 길어지고 다음 날은 몸이 무겁고 마음은 더 지칩니다. 걱정이 불러온 또 다른 걱정이 우리를 괴롭히는 셈입니다. 이럴 때는 잠시 마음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단지 쉬는 시간일 뿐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불러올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마음을 다독이면 걱정은 서서히 물러가고 잠이 스르르 찾아옵니다. 잠은 걱정이 아닌 쉼에서 오는 것이고 쉼이야말로 몸과 마음을 살리는 약입니다. 걱정이 많은 사람은 길을 걸을 때조차 눈앞의 길을 보지 않습니다. 발밑보다는 머릿속에 온갖 상상을 펼치지요. 혹시 넘어지면 어떡하지? 길이 막혀 늦으면 어떡하지? 누군가 불쾌하게 대하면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가득하면 걸음은 무겁고 마음은 불편해집니다.
하지만 걷다 보면 길은 그저 길일 뿐임을 깨닫게 됩니다. 넘어지는 일도 거의 없고 길이 막히는 경우도 드물며 대부분의 상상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생각의 무게를 내려놓고 발밑에 땅을 느끼면 걷는 걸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가 들리면 걱정은 금세 사라지고 대신 평온함이 찾아옵니다. 걱정으로 가득한 머릿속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발걸음 속에서 참된 평화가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찻잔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처음에는 물이 흔들리며 탁해 보입니다. 차잎이 이리저리 떠다니고 잔속은 한동안 맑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두고 기다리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전까지 흐려 보이던 물은 이내 차분히 가라앉아 맑아집니다. 걱정도 이와 똑같습니다. 자꾸 마음을 휘저으며 들여다보면 걱정은 더 크게 일어나고 마음은 점점 더 흐려집니다. 그러나 잠시 가만히 두면 걱정은 저절로 가라앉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차가 맑아지듯 마음도 고요히 맑아집니다. 걱정을 억지로 몰아내려 애쓰지 않아도 그저 잠시 멈추고 두면 평화가 저절로 드러납니다. 이처럼 우리의 일상 곳곳에는 걱정이 허상임을 알 수 있는 장면들이 숨어 있습니다. 밤에 잠 못 이루던 걱정도, 길을 걸으며 쌓던 상상도, 차 한 잔 속에서 일어나는 흔들림도 모두 허상입니다. 조금만 멈추어 바라보면 그것이 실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걱정을 억지로 없애려 애쓰기보다 그저 흘러가도록 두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길입니다. 강물이 흘러가듯, 바람이 스쳐가듯 걱정도 붙잡지 않으면 저절로 사라집니다. 그 자리에 고요와 쉼이 남고 마음은 차츰 평화로워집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 근심과 걱정은 마음이 만든 허상이다. 그것을 흘려보내고 자비와 지혜로 채울 때 평화가 찾아온다. 라는 가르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걱정은 잡으려 할수록 더 커지고 두려움은 쫓을수록 더 선명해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허상임을 알아차리는 순간 마음은 이미 한결 가벼워집니다. 걱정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문제가 사라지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고요해지면 문제를 대하는 태도와 시선이 달라집니다. 불안한 마음으로는 길이 막혀 보이지만 평온한 마음으로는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그 자리에 자비와 지혜를 심는 일은 거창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자비와 지혜의 시작입니다. 걱정을 억지로 몰아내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흘러가는 강물처럼 두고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고 남는 것은 잔잔한 평화뿐입니다. 오늘 하루 마음에 불필요한 짐을 조금 내려놓고 대신 따뜻한 숨결과 고요한 평화를 채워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비록 세상이 여전히 바쁘고 복잡해도 우리 안의 평화는 변함없이 빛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